오늘의 유퀴즈 문제 시작합니다. 유퀴즈 그리고 아이퀴즈.
이것은 원래 뼈를 발라내고 살을 도려낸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그 의미가 확대되어 나쁜 부분이나 부정적인 요소들을 찾아 깨끗이 없애는 것을 이것이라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척결입니다. 척은 이와 도를 합친 글자로 도려내다, 깎다, 베어내다, 뼈를 바르다, 후벼파다 등의 뜻으로 쓰이는데 도마뱀의 머리 부분과 몸과 다리를 그린 것으로 도마뱀의 상형자입니다. 도마뱀은 위험에 처하면 자신의 몸뚱이를 잘라내버리고 달아나 쉽게 자신의 몸을 바꿔, 바꾸다, 고치다 등의 뜻으로 쓰이며 척은 고치기 위해 칼로 베어 도려내다는 뜻이 됩니다. 결은 수와 결을 합친 글자로 도려내다, 긁어내다, 들추어내다, 파다 등의 뜻으로 쓰이며 손에 칼을 들고 도려내다, 긁어내다의 뜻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척결이란 손에 칼을 들고 썩은 부위를 잘 헤아려서 깨끗하게 도려내어 고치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